귀여운 판다, 지브라 스마트 체중계 비교 후기입니다. 체지방 측정 기능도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노바리빙 LCD 귀여운 팬더 체중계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하세요. 깜찍한 디자인과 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원가 만 삼천 원에서 가격 부담도 덜어드려요. 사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의 카스 블루투스 스마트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블루투스 기능으로 정확한 체중 측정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가볍고 산뜻한 화이트 디자인의 카스 디지털 체지방 측정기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체지방을 간편하게 측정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깜찍한 지브라 디자인의 훼르자 러블리 체중계가 놀라운 가격으로 건강 측정을 간편하게 도와주는 이 제품을 칠십팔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만 이천 원 상당의 체중계를 득템할 기회. 일 위입니다. 건강관리를 시작할 좋은 기회. 스마트 체중계로 체지방까지 간편하게 측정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원가 이만 구천구백 원 할인가.